서울 어딘가에서 절약한다면서 어느새 자연스레 먹방을 찍고 있는 짠주부입니다. 휴일인 오늘은 고무 재질의 신발들을 세탁했어요. 와, 저 미니멀리스트라고 말하고 싶은데 신발이 너무 많죠. 오늘은 이 신발들을 깨끗하게 정리해 볼 겁니다. 짜잔! 이렇게 깨끗하게 현관을 청소해 줬고요. 신발들은 이제 위아래 칸 나눠서 짠주부 신발과 신랑 신발을 차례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답니다. 여름맞이 신발 정리 끝! 집 정리 끝내놓고 노을 지는 시간에 맞춰 공원에 왔어요. 날씨도 너무 좋고 꽃도 예뻐서 집에 있기엔 너무 아까운 휴일. 혼자만의 시간으로 충만하게 채웠습니다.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. 첫 출근 날입니다. 주말 동안 잘 쉬고 충전해서 출근길이 즐겁습니다. 주말에 만났던 임신한 친구의 배가 생각나는 아침이네요. 어릴 적 같이 뛰어놀았던 친구가 아기 엄마라니. 오늘도 방앗간에 들려 와플도 사고 커피도 샀습니다. 신선한 커피, 달콤한 와플까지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의 시작이네요. 손님이 커피 사 먹으라고 팁도 주고 가셨어요. 퇴근 후 동네 언니와 뼈해장국 한 그릇 하러 왔습니다. 우거지가 부들부들하니 맛있어요.
신랑 밥 굶고 있는데 괜찮겠지?
막걸리까지 마셔줬더니 헉! 이거 흔들지 않고 마셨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?
알아서 먹지. 라면도 먹고 알아서 신랑이 차려 먹겠지.
밥 사주신 언니께도 꽃 한 단 사드리고 한 단은 우리 집으로 잘 데리고 왔습니다. 이번 주 총지출 삼십일만 천칠백오십팔 원, 짠주부 개인 용돈 십육만 구백삼십팔 원, 식비 사만 천 원, 가족 식사 준비 십만 구천팔백이십 원입니다. 이번 주도 지출이 많았습니다. 유지장치가 뜯어져 치과도 다녀왔고 아버님 생신 파티도 준비해야 돼서 장도 봤습니다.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. 제발. 어, 나가기 전에 짠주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